안녕하십니까. 부동산연구소 참부동산 이승현 소장입니다. 오늘은 도시와 자연이 하나로 공존되는 하양읍 대곡리 마을의 신축 전원주택 소개하러 하양읍에 나왔습니다. 신축 두 동 잘 지어져 있는데요. 주차 두 대에 해당되는 지하 주차장, 지하 일 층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지상으로 연결되는 문으로 해서 지상 일, 이 층 단독주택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신축 하양읍 주택입니다. 석축 돌계단으로 이용해서 지하 일 층에서 두 단 이용해서 지상으로 제가 올라왔습니다. 넓은 잔디밭과 함께 앞으로 확 펼쳐진 mountain view와 함께 전망이 확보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경계 쪽으로는 돌석축 공사와 함께 철제 난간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 지목은 대지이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오백칠십육 제곱미터에 백육십이 평에 해당이 되어 매우 넓은 단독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백육십이 평의 매우 넓은 잔디밭에 해당이 됩니다. 심플한 소나무 조경과 함께 조경석 꾸며져 있으며 도로 아래쪽에서 주택을 바라보았을 때 석축 자연석 공사가 매우 깔끔하게 단단하게 기반공사가 되었는 현장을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양방향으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주, 동쪽 들어오는 진입로에 해당되는 도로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서쪽 방면으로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동서 양쪽 방향 출입구 이용하도록 지어진 하양읍 단독주택, 주용도 단독주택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일 사용 승인으로 매우 따끈따끈한 신축에 해당이 됩니다. 지하 일 층 주차장과 지상 일, 이 층 단독주택으로 면적 이백사십일 제곱미터에 칠십삼 평입니다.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일 층 내부 전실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전실 앞쪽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함께 창고와 양쪽으로 나누어진 공간으로 왼쪽에는 안방과 드레스룸, 오른쪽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 외부 화장실로 이루어진 일 층 공간입니다. 난방 엘피지 가스 이용하며 상수도 이용하고 있는 하양읍 주택. 하양역과는 차량으로 삼 분, 지식산업단지와는 한 오 분, 청통 와촌 아이씨와 오 분 거리, 경산 아이씨와 십 분, 대구 동구 안심혁신도시와 십 분 거리인 하양읍 서사리 생활권입니다. 일 층 거실에서 커튼 뒤로 보이는 전체적인 전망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일 층과 이 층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효율 또한 높을 뿐만 아니라 주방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인덕션, 가스오븐 레인지, 식기세척기 이렇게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우 넓은 싱크볼과 함께 거실 방향에 싱크볼 설치되어 있는 십일자 구조의 싱크대입니다. 보조 주방 겸 보일러실에 해당이 되는데요. 일 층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대형 냉장고와 함께 워시타워 사용할 수 있는 세탁기 공간, 그리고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안방에 해당되는 공간이고요. 붙박이장 반대쪽으로는 안방 외욕실이 설치되어 있으며 가벽으로 나누어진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앞뒤로 십일 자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까지 모두 깨끗하게 안쪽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 매우 널찍합니다. 열여덟 자 장과 열다섯 자 장이 양쪽으로 마주오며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계단 아래쪽 창고로 활용하는 공간입니다. 내부 공간 또한 계단 위쪽으로는 매우 화려한 샹들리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며 일, 이 층 계단 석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층 방 두 개와 화장실 그리고 미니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 또한 냉난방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바라보는 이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본 하양읍 대곡리 단독주택은 방 크기가 매우 널찍널찍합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철제 사다리 설치되어 있으며 외부 난간대뿐만 아니라 외벽 모두 깔끔하게 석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계단 앞쪽이 미니 거실에 해당이 되고요. 양쪽으로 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샹젤리에 예쁜 샹젤리에 한 번 더 눈에 담아두고요. 이 층 외욕실입니다. 이 층 오른쪽 방은 일 층 안방과 같은 크기의 방이지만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매우 큰 규모의 방에 해당이 되고요. 이 층 내욕실에 해당이 됩니다. 이 층 방에서 바라보는 마당의 전경입니다. 매우 평온 고요한 전망을 확보한 하양 대곡리 단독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양역 차량으로 삼 분, 하양읍 아파트 대단지 서사리 생활권으로 하양읍과 자연과 숲세권, 산세권 공존하는 매우 조용한 신축의 주택으로서 본주택은 매우 큰 방과 넓은 거실, 큼직큼직하게 설계된 대저택에 해당이 됩니다.
매매금액 궁금하시죠? 매매금액은 전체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자연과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면, 나의 생활권이 동구혁신도시나 하양 쪽이라면 한 번쯤 꿈꿀 수 있는 하양읍 대곡리 단독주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축 하양읍 대곡리 단독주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착한 매물, 좋은 매물 안내를 위해서 발로 뛰는 참부동산 이승현 소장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꼭 부탁드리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